안녕하세요. 또 이 시간에 만나서 반갑습니다. 동림다도원장 김정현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또 요즘에 날씨는 덥고 차를 어떤 차를 마셔야 되겠노 하는, 난 뜨거운 차를 마시면 좀 뜨거워서 싫은데 그런 어떤 생각이 있을 건데, 제가 이 시간에는 차게 마셔도 되는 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차게 해서 마시는 차는 차 종류가 보이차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자, 녹차 같은 경우는 차게 마시면 정말 안 됩니다. 안 되는 차들이 많습니다. 그러는데 보이차 같은 경우도 생차 같은 경우는 조금 곤란하지만은 숙차나 그런 차는, 숙성된 그런 차는 조금 이렇게 우려서 식혀서 마셔도 차게 해서 마셔도 되는 차가 보이차가 들어 있습니다. 종류가 다 되는 건 아니지만은 <clears throat> 그러는데 여름에는 물론 이열치열이라고 따뜻하게 마시면서 몸을 이렇게 열을 식혀주는 그런 것도 있는데, 쉽게 마시고 내가 가지고 다니면서 마실 수 있는 그런 차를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름에는 우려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물처럼 연하게 해서 물처럼 마셔도 여름에는 차를 접하기가 사실은 뜨거운 차기 때문에 좀 그렇게 좀 기분이 뭐 빨리 이렇게 썩 마음이 안 내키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를 쉽게 마시면서 계속해서 이어서 이렇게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오늘 소개해드리고 그런 차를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coughs> 이 차는 중국 보사부 식품에서 허가받은 화석보이차라고 합니다. 화석보이차인데 물론 다른 보이차들도 다 보사부에서 뭐 식품에서 다 이렇게 해서 나오겠지만은 이 차는 자기의 만큼 그만큼의 아주 특별하게 이게 산차 정도로 되어 가지고 이렇게 돌처럼 돌석자 꽃 하자 해가지고 화석이라 그럽니다. 화석이라 그러는데 이 차는 정말로 썩은 맛과 떫은 맛과 아주 그런 맛이 없고 그냥 부드럽고 향이 먹기가 아주 걸림이 없고 차게 해서 마셔도 되는 아주 적합한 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차를 사실은 많이 안 봤을 겁니다. 그냥 이런 차들은 이런 차들은 많이 접했을 것입니다. 이런 차들은 많이 보고 텔레비에서도 많이 보고 뭐 이렇게 많이 접했을 것인데, 중국에 여행 가면 이런 게 많습니다. 많은데 이런 차들보다는 이거는 쉽게 우려 마실 수 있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화석 보이차는 발효시키는 방법이 아주 특별하답니다. 이런 보이차, 숙차를 요즘에 이렇게 발효시키는 방법이 옛날에는 그냥 이래 시멘 바닥에 막 그냥 바닥에다가 퇴적을 10톤 정도 많은 양을 쌓아서 발효를 시키는데, 요즘에는 리지 방법이라는 게 새로 이렇게 발명을 해가지고 그 시멘 바닥 위에 마루를 깔아서 거기다가 적은 양을 10톤이 아니어도 적은 양으로서 발효시키는 리지 방법이 생겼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싸서 적은 양이라도 싸서 물을 뿌리고 온도를 높여주고 습기를 주면서 발효시키는 방법이 리지 방법으로 요즘에는 그런 중국에서 그런 방법으로 해서 보이차가 발효돼가 나온답니다. 나오는데 이 화석 보이차는 발효를 시키고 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 하면 찹쌀풀을 그냥 이렇게 뿌려서 딴 데는 물을 뿌려서 습기를 주면서 습도를 올려가면서 하지만은, 이거는 찹쌀풀을 끓여서 이렇게 분무기에서 <clears throat> 해서 뿌려가면서 발효를 시키는 게 화석 보이차랍니다. 그래서 마시면 아주 구수하면서 그냥 보이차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차랍니다. 정말로 이 보이차인가 아니면 이런 딴 차일 수도 있다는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게끔 이 화석 보이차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로 자신 있게 권하고 싶은 게 화석 보이차입니다. 화석 보이차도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1급에서부터서 아주 한 몇십 급까지 한 15가지 정도까지 그런 차가 종류가 나옵니다. 그렇지만은 그 종류에 따라서 저도 그 많은 종류를 접해봤습니다. 접해봤는데 그 종류, 이 차는 보사부에서 나오는 검증된 그런 보이차고, 화석 보이차가 가짜가 중국에는 가짜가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데서 나오는 차들을 다 마셔봤는데 맛이 탁월하게 다릅니다. 다르고 그리고 우러나는 이는 아주 20번도 더 우러나는 그런 양인데, 그거는 한 7번 내지 5번, 6번 정도 우리면 그냥 탕색이 제대로 나지 않는 그런 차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차를 많이 접해봤고, 제가 이런 차를 마시다 보니까 그런 차도 이렇게 안 접할 수가 없어서 한번 접해봤는데, 차는 어떤 차를 선택하느냐에 대해서 내가 맛과 내한테 느끼는 그거에 다릅니다. 그러니까 가격으로 너무 그렇게 하시지 말고 맛으로 위주하면서 선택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마셔보고 내가 마셨을 때 그 맛이 아주 좋고 내가 느낌이 좋은 그런 차를 선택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가격에 꼭 얽매이지 말고 비싼 게라고 또 좋은 거는 결과 아니니까 내가 마셔보고 내 그 맛이 내가 맞고, 아, 이 차가 참 좋다 느낌이 있는 그런 차를 선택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오늘 화석보이차는 어떤 방식으로 마시느냐 하면, 자, 이걸 양을 조금 진하게 해서 이렇게 많이 우려서 오랫동안 우려면 탕색이 아주 검은 흑색깔로서 변합니다. 그런 차를 우려서 진하게 우려가지고 여러 번 우려서 반복해서 우려서 그 물을 모아서 두었다가, 물을 내가 진하게 마시고 싶으면 진한 대로 물을 희석을 해가지고 1대1로 해도 되고 2대1로 해도 되고 <clears throat> 그런 방식으로 해서 물을 이제 이렇게 타서 병에 넣어놨고, 보리차처럼 그냥 뭐 내가 음료수처럼 그렇게 마시면 여름에는 아주 이 차가 아주 화석보이차라는 게 차게 마셔도 정말로 내 몸에 유익하고 그 차에 대한 성분이 제대로의 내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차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차를 꼭 제가 이렇게 설명하고 보여드리고 하는 것은 차를 차게 마셔도 되는 차를 소개해주고 싶고, 물론 이런 차 같은 차들이 많은데 이런 차들이 우려서 마셔보기도 하고 이 차를 우려서 마셔보기도 하면은 정말로 제가 이렇게 권유하는 이 차가 아, 맞구나 하는 걸 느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도 해보시고, 그러니까 녹차 같은 경우는 정말로 차게 드시지 마세요. 차게 드시면 안 됩니다. 차운 성분을 차게 해서 드시면 그 성분이 정말로 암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성분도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꼭 녹차는 따뜻하게 마시고, 차를 따뜻하게 해야 마셔야 되는 차는 따뜻하게 마시고, 차게 해서 마셔도 되는 차는 차게 해서도 마셔도 되는데, 요즘에 캔으로 나오면서 녹차도 차게 해서 나오는 차들이 참 많습니다. 그거는 그냥 쉽게 음료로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고 잘 내가 응용해서 마시고 내가 바르게 내 차 생활을 하는 그런 방법이 됐으면 좋겠고요. 화석 보이차는 꼭 온도를 100도씨에서 우려서 아주 진하게 우려서 오랜 시간을 우리세요. 오랜 시간을 우리고 몇 번 반복해서 우려서 그렇게 해서 이거는 여러 번 한 20번 정도를 우릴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차를 그냥 몇 번, 뭐 다른 보이차처럼 몇 번 우리고 그냥 뭐 버리는 그런 차가 아니고 이는 탕색이 없을 때까지 우려서 마셔도 되는 그런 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화석 보이차를 이렇게 하고 보이차도 숙차를 우려서 차게 해서 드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목욕탕에도 막 차분 그거 녹차를 막 차게 해서 마시는 거 그런 거 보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보이차를 우려서 차게 해서 드십시오. 건강한 유익한 생활을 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냉차를 말차를 차게 해서 드시는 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